이거는 뭐더라? 아, 이거. 아, 맞아. 그리고 님들 그거 알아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이거 최상급 기술 노트 있잖아. 이게 원래 없던 거거든요. 이게 십 랭크 되면 선택권 추가된다고? 아, 원래 그런 거야? 아, 진짜? 아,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위쪽도 십 렙 되면 나와요, 이거? 아, 그래? 학생이 존나 적단 말이야. 안 써요, 사실상 거의. 그래가지고 넘쳐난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아, 여기 많이 쓰는 데가 밀레니엄밖에 없으니까 너 선택권을 줘서 이제 밀레니엄 먹으라고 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했거든, 나는. 선택권을 이제 약간 상향 느낌으로 준 줄 알았지. 아, 이거 십 랭크였구나. 처음 알았네. 이거 살짝 전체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자, 금요일에 할 만한 게임을 이제 추천해달라고 이제 투표에다 써놨는데, 자, 응애가 제일 많았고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근데 그냥, 어, 어그로용이고, 듀얼, 듀얼, 어둠의, 어둠의 듀얼? 이 소브로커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호두야! 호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나한테 왜 소브로커를 추천해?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에는 지금 사람들이 듀얼을 하고 있고, 포켓몬빵을 사서 띠부띠부씨를 모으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지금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사람들이 미쳤어요. 듀얼 진짜 한번 해봐야 되나? 찍먹이라도 해봐야 되나, 이거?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나도 진짜 해야 되나 싶긴 해. 너무 인기가 많아요, 지금.